네, 스님, 그 사무량심 보통 네 가지 얘기하는 그러니까 자애연민, 더불어 기뻐함, 그리고 평온 이 네 가지가 때로는 분리된 게 아니라 그냥 결국은 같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각지가 하나의 깨달음의 여러 구성 요소를 따로따로 드러내신 것처럼 혹시 사무량심도 하나의 어떤 것을 네 가지로 구분하신 건가? 또는 그렇다면 왜 굳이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하신 걸까라는 궁금함이 들었습니다.
예, 사무량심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화를 버리는 이제 되게 중요한 마음 상태, 그런 화가 없는 그런 마음 상태를 이제 드러내는 거긴 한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렇게 굳이 한 가지 자애만 이야기해도 되는데 이렇게 네 가지로 한 거는 그 네 가지 마음마다 좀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자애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제 빨리어로 mettā라고 하죠. 이 자애라고 하는 거는 그냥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행복하기를 바라는, 그 사람들이 다 이렇게 행복한 그런 마음 상태로 살아가기를 바라는 이런 이제 마음이라고 한다면, 근데 그렇잖아요. 내가 이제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또 내가 이제 주위를 둘러보니까 괴로움을 겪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 괴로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아, 그러면 저 모든 사람이 행복하길 바라는데 저기 보니까 괴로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괴로움을 겪는 그 사람들의 괴로움을 들어주고자 하는 또 마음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뭐냐 하면 그 연민심입니다. 그러니까 연민심은 좀 자애보다 조금 더 적극적이라고도 할 수 있죠. 남이 고통을 받고 괴로움을 겪는 이런 것들을 견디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의 괴로움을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이제 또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이 이제 그 가지고 있는 그 마음 중에 큰 지혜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대비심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당신이 이제 깨달음 얻고 나서 보니까 이런 진리를 몰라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존재들이 계속 윤회하면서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 기약도 없이 윤회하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이런 것들을 벗어나게 해주기 위해서 당신께서 법을 설하셨고, 그 법을 설함으로써 그 사람들의 괴로움을 드러내 주기 위해서, 당신은 사실 깨달음 얻는 순간 당신은 해야 될 일을 다 한 거거든요. 더 이상 괴로움이 이제 소멸되는 걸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만약에 바로 죽음을 맞이했으면 당신은 그냥 그것을 괴로움이 끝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제 45년간 법을 설한 거는 이제 다른 모든 사람들이 괴로움, 다른 존재들도 이 법을 듣고 수행을 해서 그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가 모든 사람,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데 그 행복하지 못한 사람이 보이면 그 사람의 괴로움을 덜어주려고 하는, 이게 이제 karuṇā, 빨리어로는 karuṇā라고 하는데 이게 연민이거든요. 그래서 특징이 약간 다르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래서 이제 내가 그 사람이 괴로움을 겪고 있어 괴로움을 벗어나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 사람이 이제 진짜 좋아하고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되게 행복해진 거예요. 그랬을 때 보통 사람들은 이제 되게 이제 어떻게 보면 막 살아가다가 되게 이제 좀 힘들게 살다가 잘 되면은 그 사람을 같이 이렇게 아 정말 좋은 일이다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또 되게 질투하고 그 사람이 막 이렇게 좀 못마땅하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괴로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괴로움을 덜어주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행복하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이 좋아할 거 아니에요. 기뻐할 거 아니에요. 그 기쁨을 함께 하는 거죠. 그게 함께 더불어 기뻐함 또는 뭐 함께 기뻐함이라고 하는 muditā라고 하는 그 마음 상태죠. 그래서 이거는 남들이 이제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기뻐하고 잘 됐은 것을 질투하지 않고 그 사람이 기뻐하는 것을 이제 같이 기뻐해주는 이런 마음의 형태인 거죠. 그래서 자애나 연민이나 이 함께 기뻐함이라는 게 다 상대를 싫어하지 않고 상대에게 호의적이고 우호적인 마음을 가지면서 다 이제 그런 점의 공통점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씩 특징이 다른 거죠. 그냥 자애는 좀 더 보편적이라고 한다면 연민은 그 사람의 괴로움을 덜어주기 위한 좀 더 적극적이고 또 함께 기뻐함은 또 그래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좋아하는 걸 같이 기뻐해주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자애는 그 화를 가라앉히는 거라고 보통 제일 보편적인 건데, 연민심은 보통 잔인함을 쉬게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남의 고통받는 거를 즐기는 아주 이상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남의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그 사람을 고통을 덜어주려고 하니까 이런 게 이제 잔인함을 없애게 하는데 되게 또 큰 이익이 있고, 또 함께 기뻐하면 질투심을 버리게 하는데 또 큰 이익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또 그 괴로움을 벗어내주길 바라고 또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기뻐하는 사람을 함께 기뻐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들이 또 어떤 게 있느냐면 내가 저 사람에게 뭔가 해줬다. 저 사람에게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저 사람도 나한테 뭔가를 해주겠지. 이런 또 보상 심리가 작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보상 심리가 이제 일어날 수가 있는데, 마지막에 이제 평온이라고 하는 자비희사에서 사가 평온인데, 이건 뭐냐면 내가 남에게 행복하기도 바라고 또 그래서 그 사람이 괴로움을 덜어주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했지만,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한 거는 내가 좋은 일을 한 거고 내가 선업을 지은 거고 내가 좋은 일을 한 거지, 그 사람에게 보답을 바라거나 그런 거 없이 공을 내가 이렇게 좋은 공덕을 지었지만 마음이 이렇게 한 걸음 물러서서 그냥 저 사람이 잘 되고 이런 건 내 탓이라기보다 이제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도움을 주긴 했지만 그로 인해서 나는 선업을 지었지만 그 사람이 나에게 꼭 보답을 해줄 의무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평온이라는 마음 상태는 내가 선업을 많이 행했고 그거는 자업자득이라고 보는 거예요.
네.
결국 내가 선업을 지은 거고 그 사람 오히려 내가 선업을 지을 수 있는 기회를 준 거다, 이렇게 보는 마음 상태죠. 그렇게 보면서 그 사람에게 보답을 바라거나 그러지 않고 한 걸음 물러서서 이렇게 평온한 마음으로 있는 거, 이게 평온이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가지 마음이 다 됐을 때 좀 완성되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이런 마음이. 그래서 이제 네 가지로 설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나 이 평온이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이 평온의 마음이 있어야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무주상으로 뭘 할 수 있는 거죠. 뭘 내가 저 사람이 행복하기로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너는 나를 이렇게 별로 대접도 안 해주고 왜 이래? 이렇게 보는 거. 이런 마음이 없는 거예요. 평온한 마음이 있는 사람은. 그리고 남의 고통을 덜어줬는데 그 사람에게 대해서 보답을 바라지 않고 또 함께 기뻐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평온이란 마음이 있어야 이제 한 걸음 떨어져서 좋은 일을 하더라도 거기에 내 애착을 가지지 않고 한 걸음 떨어져서 그거를 그냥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 형태로 좀 우리가 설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스님, 그러면 그 저희가 팔정도도 배울 때에는 이제 견해를 쌓고 그 견해로 사유를 하고 그 사유로 말과 행동을 하고 이렇게 순서가 있지만 실제 수행에서는 내가 말 한 번 할 때 당연히 나의 사유도 점검하고 나의 견해도 보고 이렇게 팔정도가 함께 가잖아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사무량심 각각의 특징이 좀 다르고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이 배치의 순서가 의미가 있지만 실제 내가 누구에게 자애를 보낼 땐 이 네 가지 특징들을 다 한 번에 일이 어느 정도 연관을 두고 같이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요.
예, 물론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 상황이 약간 다른 거죠. 대상 자체가. 그러니까 그냥 보편적일 때는 그냥 자애심을 개발하지만 특히나 이제 괴로움을 겪고 있는 사람한테는 또 연민심이 더 이제 적당하겠죠. 그리고 또 이제 뭔가 성공을 해서 기뻐하는 경우, 그런 경우는 또 함께 기뻐함이 좋겠죠.
네.
그러니까 이게 같이 동시에 세 가지를 닦는 의미도 있지만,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적용되는 마음이 약간 다른데, 이 세 가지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건 평온은 공통으로 들어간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이제 그 마음에 달라붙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자애심을 일으키고 나서는, 아니 내가 이렇게 너 잘 되라고 했는데 너는 나한테 왜 이래? 막 나한테 왜 잘 안 해줘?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남의 괴로움을 덜어내주고 나서는, 아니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썼는데 너는 나한테, 내가 이렇게 괴로운데 왜 나한테 안 해줘? 이렇게 한다거나, 또 남이 잘 된 걸 해서 막 내가 함께 기뻐해 줬는데 내가 잘 됐을 때 나한테 질투하는 걸 보면 또 화를 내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스님. 네.
그러니까 이런 모든 자애심이나 연민심이나 그런 함께 기뻐함의 그 이면에는 평온이라는 게 항상 있어야 이제 내가 그걸 하더라도 거기 걸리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평온의 의미가 집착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다는 의미잖아요.
네, 스님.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떨어져서 보는 거니까, 그냥 내가 이 자애를 행하고 나서는 그냥 이거는 내가 이 좋은 일을 한 거에 대해서 나한테 어차피 이익이 올 거고, 내가 그걸 꼭 보답을 내가 바라고 한 거는 사실 욕심이지 그건 사실 자애심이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마음을 우리가 연민도 내가 뭘 바라고 하는 게 아닐 때는 항상 평온이 함께 해야 되고, 그래서 자애 연민 함께 기뻐함의 그 이면에 항상 평온이라는 게 항상 있어야 되지만, 자애와 연민과 함께 기뻐함이 항상 동시에 작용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네, 스님.
그리고 이거를 왜 사무량심이라고 하느냐 하면은, 보통 우리가 이제 돈이라고 하는 건 자꾸 나눠주다 보면 내게 줄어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1,000원이 있는데 남한테 500원을 주면 500원이고 나는 500원밖에 안 남고 이런데, 이런 자비심, 이제 사무량, 내 자비의 연민, 그 다음 함께 기뻐함 평온이라 이런 마음은 아무리 써도 쓰면 쓸수록 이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커지고, 아무리 써도 이게 이제 딸지 않고 무량하다, 한이 없다, 그런 의미에서도 무량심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옛날에 어른들이 보면 나는 하루에 황금 몇천 냥을 쓰고 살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무리 내가 이런 사무량심을 쓰고 써도 이게 마르는 게 아니라 더 풍부해지고 더 이제 그렇다는 의미에서도 무량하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는 이게 대상 자체가 제한이 없다는 측면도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이 사무량심을 일으키고 내가 미워하는 사람한테는 사무량심을 안 일으키고 이런 게 아니라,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중립적이거나 이런 거에 관계없이 전부 다 사무량심을 일으킨다는 의미도 있고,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축생들에게도 우리가 자비심을 일으키고, 또 비록 잘된 또 힘들고 가난한 사람에게만 자애심을 일으킨 게 아니라 부자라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에게도 자애심. 이거는 그러니까 대상의 한계가 없다는, 대상의 경계가 없다는 그런 측면에서도 이제 무량하다 이런 의미를 씁니다.
네, 스님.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불교에서 지혜가 어떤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서 우리가 이제 그것의 실상을 정확히 꿰뚫어 알므로써 그 괴로움으로 벗어나는 이런 역할을 한다면, 이 사무량심은 그런 지혜가 아주 날카로운 그런 이성적이고 아주 날카로운 면이 있다면, 이런 사무량심은 또 굉장히 따뜻하고 그런 아름답고 이렇게 고귀한 마음 상태라서 그 존재들의 삶을 좀 이렇게 윤활유처럼 되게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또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와 소위 말해서 자비, 그러니까 사무량심의 대표를 자비심이라고 하는데, 그 지혜와 자비가 이제 불교의 양축이다. 지혜가 제대로 개발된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나와 남이 항상 연관돼 있고 서로 의지하고 있다는 거 아니까 자비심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자비심 있는 사람은 또 마음이 안정돼 있고 고요하니까 이 지혜가 생기는 조건이 되고, 그래서 이게 이제 사무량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불교에서.
네, 스님.
네, 스님, 그러면 그 이제 무량하다는 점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제 그 사무량심을 잘 개발하고 그 마음을 일으켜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거나 하고 나면 뭔가 이렇게 지치거나 고갈된 느낌이 난다거나 뭔가 쥐어짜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되게 마음이 채워진 느낌이고 또 이제 더 나가서는 뭔가 이렇게 특별히 내가 노력한 것 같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거가 좀 자연스러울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혜는 좀 세속적으로 말하면 좀 이성적인 요소가 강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메마르고 삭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사람들에게. 근데 이 자비심이라고 하는 거는 좀 감성적인 부분이라서 이게 또 그 이성으로 인해서 약간 메마른 걸 되게 이렇게 풍성하게 해주고 이렇게 좀 촉촉히 적셔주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지혜가 생긴 사람은 자비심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자비심이 있는 사람은 이제 또 이게 바탕이 되면 지혜가 생긴 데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비심을 잘, 그러니까 사무량심을 잘 활용한다면 우리가 수행을 할 때도 되게 이렇게 좀 삭막하지 않게 되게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충만한 상태에서 수행을 할 수 있는 또 좋은 그런 마음 상태이기도 합니다.
예, 스님, 감사합니다.